안녕하세요. 순미튜브입니다. 저희 카페 앞 바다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멋지지 않나요? 바다 색깔도 매력적입니다. 그러나 가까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도 오늘 아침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밑에 사진은 평상시 저희 카페 앞 바다 모습이에요. 저는 이쁜 바다를 매일 보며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외래종 괭생이 모자반이 괴물처럼 바닷물과 함께 일렁일렁하고 있어요. 심각한 사랑, 상황이라 영상을 올립니다. 아래 사진과 같은 모습이라고 상상되지 않죠? 아우, 속상해. 계속 보면 속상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손님도 없는데 저희 이쁜 앞바다를 다 괭생이 모자반이 뒤덮어서 더더욱 손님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떡하죠? 아, 지금 저 쓰레기 좀 보세요. 아, 괭생이 모자반이랑 뒤섞여 있어서 아, 답답합니다. 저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제주도 생태계 파괴 및 환경이 걱정되네요. 지금 수거해달라고 연락을 했는데 너무 피해를 입은 곳이 많아서 어디를 먼저 나가야 될지 모르시겠다고 하시네요. 저도 그럴 것 같네요. 그래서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하고 전화를 끊었답니다. 어, 점점 제주도로 밀려오는 괭생이 모자반이 올해는 좀 더 일찍 찾아왔어요. 유입된 양도 많고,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니 어제 높은 파도도 일고 바람도 많이 셌는데 그래서 그런지 평소보다 많은 양이 밀려왔답니다. 제가 좀 더 가까이 가서 찍어볼게요. 저 앞 바다에도 둥둥둥 떠있는 모자반들이 군데군데 있어요. 아, 지금 이렇게 길이도 상당히 길어 보이죠? 그리고 어, 바닷물도 모자반 때문에 탁해졌어요. 지금 이렇게 막 뒤엉켜서 흔들리는 모습이 그냥 여기에 빠지면 내 몸을 막 휘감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 여기에 김 양식장에 이게 엉킨다면 얼마나 피해가 클까요? 아, 지금 한번 건져 올릴게요. 보통 괭생이 모자반이 한 제일 긴 거는 오 미터 정도 된다는데 제가 올린 거는 한 일 미터 삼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길어요. 근데 오 미터라면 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이 괭생이 모자반의 수거와 처리는 어떻게 할까요? 어, 어마어마한 양으로 인해서 정말 답답해집니다. 코로나에 답답한데 아, 괭생이 모자반을 보고 답답한 마음이 더 커지네요. 저희 카페 앞에 와서 보니까 어, 더 심각하게 많아 보여요. 걱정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합니다. 순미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